예, 이백삼십오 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합니다. 미래통합당은 당장 예산심사 봉쇄를 풀어야 합니다. 국난을 맞아 국민은 하루하루가 애가 타들어가는데 예결위원장이 독단으로 팔 일째 추경 예산심사를 전면 봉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결위원들의 빗발치는 회의 소집 요구도 무시하고 마땅히 회의를 열어 논의할 사안을 위원장이 의제를 독점한 채 여야 모든 예결위원들의 정당한 예산심사 권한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래통합당은 음, 약속을 어기고 소속 의원 전체에게 상임위 예산심사 중지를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정이 합의해오면 그대로 하겠다던 여야 원내대표 사이의 약속도 이틀 만에 휴지 조각으로 되어버렸습니다. 매우 유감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통합당의 재난지원금 무력화 시도는 매우 노골적으로 보입니다. 우선 미래통합당 원내지도부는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의사일정 합의에 느긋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추경 처리를 임기 뒤로 미루고 싶은 것처럼도 보입니다. 임기 안에 추경을 처리할 의사가 전혀 없는 것으로도 오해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이쯤 되면 우리 국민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시점을 최대한 늦추는 것이 미래통합당의 본심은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재난지원금 지급이 늦어지면서 월세를 못 내고 폐업을 선택하고 기약 없는 무급휴직을 버텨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고통의 시간이 하염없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총선 기간 중에 황교안 대표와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긴급 재정명령까지 요구했던 것을 생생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총선이 끝나기가 무섭게 하루하루 말을 바꿔가면서 핑계를 만들고 또 예산 심사를 끝없이 지연시키고 있는 이 일은 매우 어이없는 일입니다. 재난지원금 지급을 최대한 늦춰서 마치 선거 패배에 대한 분풀이라도 하겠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점을 경고합니다. 국민과, 국민의 고통과 피해가 하루하루 눈덩이처럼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산 심사 지연에 따른 모든 책임은 미래통합당에게 돌아가고 있다는 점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미래통합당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예산 심사 방해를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예결위와 상임위, 해당 상임위 회의를 즉시 개최하고 정상적인 추경 예산 심사 절차에 착수할 수 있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제는 더 시간이 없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